네, 안녕하세요. 치치 마린블루입니다. 잘 지내셨죠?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어, 페이셜 클리어 퍼펙트 클렌저를 소개, 어, 계속 쓰다 보니까 피부가 되게 보들보들하고 수분이 많게 느껴지는데, 어, 여러분도 정말 잘 사용할 수 있는 페이셜, 어, 퍼펙트 클렌저라는 거, 어, 제가 수분 부족형, 어, 홍조가 생기는 피부결이었는데 쓰다 보니까, 어, 피부에 노폐물도 잘 제거되고 피부 틈새 틈새 세정을 깨끗하게 해주니까 화장이 잘 되겠죠? 그리고 보습이 되니까 항상 촉촉한, 세안을 해도 로션을 바르지 않아도 촉촉한 느낌. 동백나무와 동백나무, 어, 동백나무 꽃 추출물, 티트리, 어성초가 들어가서, 어, 트러블을 많이 진정시켜준다는 거. 순한 원료만 들어갔고 히알루론산이 들어갔다는 거. 어, 영상 보시면 한, 엄청 그 제형이 쫀득쫀득한 거를 느낄 수 있는데 아주 사용감이 그 모공 속에 있는 노폐물 쫙 빼, 빼서 당기는, 예, 쭉 빼주는 느낌이 들어있고, 피부를 사-, 생각하는 클렌저고 비건, 어, 제품이고 피부 자극을, 어, 저자극을 테스트했고 약산성 클렌저라는 거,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에프씨지, 에프씨에스 어, 인증 제품이라는 거. 아주 깨끗하게 세정이 되니까, 그리고 각질과 블랙헤드도 제거되고, 네, 아까도 말했지만 촉촉하고 히알루론산이 들어가서 피부가 세안하면 보들보들합니다. 그리고 수분감이 없고 푸석푸석한 피부, 예, 근데 수, <clears throat> 수분크림을 넣은 듯 세안하면 촉촉하다는 거. 뽀드득 뽀드득 하는 것보다 촉촉한 게 좋잖아요. 예, 건성인 분들은 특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깨끗하게 세안해 봅시다. 어, 클리어리 페이셜 클리어리 퍼펙트 클렌저 go go! 네, 반갑습니다. 치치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페이셜 클리어, 어, 클리얼리 퍼펙트 클렌저 티트리가 들어가고 동백 나무 꽃 추출물, 그리고 쫀득쫀득하고 미세, 어, 미세 거품이 <laughs> 있는 예, 폼 클렌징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쫀득쫀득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엿 같은 느낌이죠?
근데 여기 미세먼지나 블랙헤드를 쫀쫀하게 이렇게 흡수를 시켜가지고 향기도 엄청 좋거든요. 티트리 향도 나고 동백꽃, 동백나무꽃 추출물 그 향도 나고, 그래서 <clears throat> 피부에 자극적이지도 않고, 저는 자극적인 거 쓰면 피부가 예민해지는데 예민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눈, 아, 눈썹 그린 것도 지워지고 깨끗하게 지워보겠습니다. 쫀득쫀득하니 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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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부가 붙죠? 이렇게 세안해볼게요. 아주 거품이 부드럽게 잘 납니다. 거품이 오늘 밖에 나갔다 와가지고 쫀득쫀득 잠깐 씻어보았는데 피부가 부드러워요.
Wow.
보시다시피 부들부들 지우기만 했는데도 촉촉하고 깜짝 놀라서 피부가 촉촉하네요. 묵은 각질들도 제거되고 촉촉하니 예민한 부분도, 피-, 예민한 피부도 다 잘 지워지겠습니다. 촉촉. 네, 세안을 해보니까 <clears throat> 되게 쫀득쫀득하고요. 또한, 어, 씻었는데도, 어, 건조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런 모공 속속까지 피부를 케어해주는 것 같아요. 촉촉합니다. 탱글탱글. Facial cleanser이, 어, 클리얼리, facial clearly 퍼펙트 클렌저. 짱짱. 진동 클렌저로 피부를 케어한 느낌이에요.